이억 빚을 진 내게 우주님이 가르쳐준 운이 풀리는 말버릇. 고이케 히로시 지음. 돈이 들어오는 말버릇이 있다. 그렇게 도쿄의 심리학 세미나를 수강하기로 결정한 나는 강좌 비용을 마련해야 했다. 이제 고민하고 있을 여유는 없었다. 강좌를 수강하기로 결정하고 신청을 한 이후 지불 기한이 명확해지자 그날까지 어떻게 돈을 마련할 것인지에만 몰두하게 된 것이다. 나는 우주님에게 이렇게 물어보았다. 우주님, 돈이 들어오는 말버릇 같은 건 없습니까? 입금을 유도하는 말버릇을 물어보는 거냐? 우주은행에 적금이 되는 짤랑짤랑 말버릇. 돈의 구조에 관해서 이해했으면 우주은행에 있는 자신의 통장에 돈이 쌓이는 이미지를 그리면서 짤랑짤랑이라고 말해보자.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했을 때 우주통장에 입금이 되는 이미지를 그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또 돈을 주문할 때는 백만 엔이 들어왔어 라는 식으로 금액만을 이야기하는 주문보다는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필요한 강좌 비용 오십만 엔과 교통비 총액 십구만 사천삼백 엔이 사월 이십구일까지 입금되었어 라는 식으로 용도까지 명확하게 전한다. 보다 구체적으로 주문을 하기 위해서는 사용하지 않는 통장에 날짜와 입금액, 용도를 기입해서 가시화하는 것도 좋다. 아울러 돈은 사람과 감사의 에너지이니 돈을 사용한 결과가 많은 사람들의 행복과 연결될 수 있도록 설정한다. 자격증을 취득했더니 손님들이 안심하고 가게를 찾아오게 되었어. 웃는 얼굴로 돌아가는 사람들이 증가했어. 라는 식이다. 또 매일 틈이 있을 때마다 머릿속으로 짤랑짤랑이라고 말한다. 특히 하기 싫은 일을 해야 할 때, 상사에게 야단을 맞았을 때, 조깅이 힘이 들 때, 공부가 힘이 들 때 등등 노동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에는 노동에 대한 시급이 우주은행의 자신의 통장에 입금된다. 더구나 놀라울 정도로 높은 이자가 붙는다. 그 저축은 우주통, 우주은행 통장에 쌓이게 되고 이윽고 현실이 되어 눈앞에 나타난다.
자신의 기적을 널리 알려야 한다. 이렇게 해서 강좌 비용과 교통비를 손에 넣고 도쿄에서 심리학을 수강하기 시작한 나의 세계는 눈에 띄게 폭을 넓혀갔다. 마음의 구조에 관해서 파고들수록 나는 우주의 진리에 다가가는 감각을 느낄 수 있었다. Belief change therapy, 게슈탈트 심리요법, 피아노 테라피. 각국에서 연구되어 온 마음의 치료에는 공통점이 있었다. 그것은 잠재의식 안에 각인되어 있는 인식을 제거하고 새로운 전제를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트라우마나 우울증 치료도 잠재의식 안에 형성된 응어리를 해소하여 건전한 상태로 이끄는 심리요법을 이용한다. 이런 심리요법들은 내가 우주님으로부터 배운 내용과 통하는 것이 많았다. 감사합니다로 잠재의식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사랑합니다로 잠재의식과 서로 사랑하게 되며 새로운 가치관을 갖추어 우주로 주문을 보내는 것. 이렇게 내가 우주님으로부터 배운 내용은 심리요법에도 그대로 적용되는 것이었다. 심리학을 공부하고 코칭을 배우는 동안 팔찌를 산 손님들 중에서 치료를 받고 싶다는 사람이 생겼다. 손님에게 좋은 일이 생기면서 입소문이 계속 퍼진 덕분에 손님들이 더 증가했고 결과적으로 우리 가게에는 사랑과 감사의 돈이 모이게 되었다. 놀라운 우주의 힘이다. 이제 나의 내부에는 우주님을 의심하는 마음은 티끌만큼도 없었다. 그리고 이 멋진 우주의 구조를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기에 이르렀다. 팔찌를 사간 사람들에게 우주님으로부터 배운 우주의 구조, 긍정적인 말버릇을 전하는 동안에 좀 더 자세히 듣고 싶습니다. 라는 사람들이 나왔다. 그런 시기에 우주님이 말했다. 이봐 히로시, 언제까지 가게에 앉아서 잡담만 하고 있을 거야? 이제 장소를 만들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야 될 거 아니야? 네? 많은 사람들이요? 아니, 나는 사람들 앞에서 쑥스러워서 이야기를 못하는 걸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쿵저러쿵 핑계 좀 대지 마. 내가 눈물 콧물 흘리면서 칭얼거리던 너를 이렇게 멋지게 성장시킨 기적과 관련된 이야기를 전 세계에 알리라고. 그것이 앞으로 네가 해야 할 일이야. 기적 이야기? 마치 헬렌 켈러 같잖아요. 그래, 그렇지. 너는 헬렌 켈러처럼 기적적인 사람이지. 나는 설리번 선생이고. 그러고 보니 선생님, 손님들 중에 미디어 관련 일을 하는 사람이 있지? 한번 상담해봐. 야, 무슨 말을 즉시 대답 좀 해. 생각에 잠기지 말고 내가 준 힌트를 무시하면 안 돼. 힌트요? 솔직히 우주님의 능력을 인정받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닙니까? 당연하지. 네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다 내 덕분 아니야? 사람들은 우주의 구조를 알아야 할 필요가 있어. 그리고 전에도 말했듯 우주에는 기적이 넘칠 정도로 쌓여 있다고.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빨리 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주문할 수 있도록 전해야 해. 우주의 구조를 이해하는 사람이 늘어난다는 건 너 하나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모든 사람들을 너 자신으로 만든다는 거야. 네 앞에 나타나는 너의 세계는 모두 너 자신이기 때문이지. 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모두가 나 자신이라고요? 나도 상대방도 모두가 다 나라고 여긴다. 많은 사람들이 우주는 하나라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커다란 착각이다. 우주는 모든 사람들에게 각각 하나씩 존재한다. 그리고 그 우주 안에서 발생하는 일, 눈에 보이는 현상, 모든 것이 자기 자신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 지금 히로시의 눈앞에 있는 사람들은 히로시의 에너지가 그 자체다. 사람뿐 아니라 지금 히로시가 있는 환경이나 사용하고 있는 물건 역시 히로시의 에너지 그 자체다. 불행에 잠겨있는 사람은 냉정한 사람들만 만나게 되거나 이가 빠진 컵을 사용하기도 한다. 이것도 나이고 그것도 나이며 저것도 나다. 그렇게 말하면서 세상을 돌아보면 객관적인 관점에서 자신을 바라볼 수 있고 지금 자신에게 필요한 것, 하고 싶은 것이 보인다. 그리고 말버릇을 통해 잠재의식이 바뀌면 히로시가 그래, 그러했듯 상황이 바뀌고 우주 전 자체가 전혀 다른 세계로 바뀐다.
상냥한 사람, 사랑이 넘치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 마음에 드는 머그컵, 깨끗한 수건을 사용하게 된다. 우주의 구조를 이해하고 세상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다음에는 자신의 내부에서 외부로 그 구조를 전하고 눈에 보이는 모든 것에 사랑의 에너지를 주입해야 할 시기가 찾아온다. 그때는 우주로 주문을 하는 방법이나 자신의 신변에 발생한 기적을 널리 알려야 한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행복할 수 있기를 우주에 주문하자. 단, 이것은 눈앞의 사람을 자신의 생각대로 바꾸라는 의미가 아니다. 자신은 물론이고 상대방도 자신이라고 생각하고 소중하게 대하고 행복해지길, 행복해질 수 있기를 기원하며 자신의 우주 전체가 행복해질 수 있도록 주문을 하라는 것이다. 그렇게 되면 어느 틈엔가 자신의 우주에는 행복한 사람들만 나타나게 된다. 자연스럽게 상대가 바뀌는 경우도 있고 친하게 지냈지만 불행을 안겨주는 사람을 만나지 않게 되는 경우도 있다. 자연스럽게 분위기 좋은 아름다운 장소에 가고 싶어지고 그런 장소에서 생활하기 시작한다. 몸에 걸치는 옷도 살고 있는 집도 사용하고 있는 물건들도 자연스럽게 편안하고 좋은 것들로 바뀐다. 거짓말 같으면 실행해보자. 실행해보는 것이 가장 빠르다.